불법체류 중국인 징역 이십오 년 확정. 서울 한복판 숭례문 인근에서 벌어진 끔찍한 살인사건. 범인은 불법체류 중국인이었습니다. 지난해 팔월 새벽 숭례문 인근 지하보도에서 청소 중이던 육십 대 여성 환경미화원이 무참히 살해됐습니다. 가해자는 한국계 중국인 불법 체류자 리씨 칠십이. 그는 피해 여성과 알고 지내던 사이였지만 물을 달라는 부탁을 거절당하자 무시당했다고 생각해 가위로 무려 십오 차례 찔렀습니다. 피해자는 갑작스러운 공격에 방어했지만 리 씨는 시계를 보며 여유롭게 다시 공격을 이어갔습니다. 그의 잔혹한 범행에 법원은 죄질이 매우 불량하다며 징역 이십오 년과 이십 년간 전자발찌 부착을 선고했습니다. 재판 과정에서 리 씨는 범행을 부인하거나 피해자 성격 탓으로 돌리며 책임을 회피해 진정한 반성 여부도 의심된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대법원은 최근 이심 판결을 확정하며 징역 이십오 년이 결코 무겁지 않다고 최종 판단했습니다. 숭례문 살인사건, 여러분은 징역 이십오 년 형량이 충분하다고 보십니까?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최신 사건 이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